뿌꾸뿌꾸. 이거. 아빠야, 아빠. 뿌꾸뿌꾸 아빠. 아이고, 고생했어. 못 만지죠?
네, 만질 수는 없어요.
아이고.
여기 발찌 같이 볼게요.
네.
안수진님 아가?
네.
여자 아가고요.
네.
8월 27일 2시 27분에 태어났어요.
아, 네네.
발가락 5개씩 다 떨어져 있고 <laughs> 손가락도 5개씩 더 떨어져 있어요.
네. 네.
일단 애기 외관상으로는 괜찮았고 잘 울었어요.
네.
이제 신생아실 들어가서 몸무게 재고 체온 유지하고 더 자세히 볼 거예요.
네네네. 네. 네네네.
보호자분은 여기 앉아 계시면은 선생님 또 나오셔가지고 애기 몸무게 알려주고 면회카드 드리고 설명 좀 드릴 거거든요.
네네. 네네.
그거까지 받으시고요. 수술 끝나는 건 30분 정도 더 걸려요. 저희가 수술 끝나면은 보호자분 핸드폰으로 전화 드릴 거예요.
네네네. 네네네.
그 전화 받으실 때까지는 아까 앉아 계셨던 데 있죠?
네.
다 설명 다 듣고 밖에 나가셔가지고 거기서 대기해 주셔야 돼요.
네. 네네.
그래서 수술 끝났다는 전화 받으시면은 그때 짐 챙겨서 병실 가시면 돼요.
네네네.
애기는 들어갈게요.
네.